반갑습니다. 동평중 이 학년 학생 여러분, 국어비 그라제 선생님 박미영입니다. 오늘 수업은 사 단원 소단원 삼 소음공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합시다. 자, 이 작품은 소설가 오정희 선생님의 단편 소설로 현대인들의 아파트 생활을 소재로 하여 이웃 간의 대화가 단절되고 정이 메마른 현대 도시인의 삶을 비판한 작품이지요. 우리의 삶과 밀접한 소재를 통해 현대사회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어서 다양한 관점과 방법으로 해석하기에 적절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소단원의 전체적인 학습 목표는 다양한 관점과 방법으로 소설작품 해석하기, 문학작품에서 사회적으로 의미가 있는 내용을 찾아 매체 자료로 구성하여 발표하기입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의 학습 목표를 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마음속으로 따라해 주세요. 소설 내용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 자, 오늘 수업은 이 소설 내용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이 작품의 전체적인 내용을 한눈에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이 글은 이웃 간의 교류가 거의 없는 현대인들의 삶을 소재로 하고 있고요. 서술자이자 주인공인 나는 장애인 시설에서 자원봉사를 할 만큼 따뜻한 마음을 지녔고요. 교양과 품위를 중요시하는 인물이지요. 그러나 결말 부분에서 극적인 반전이 이루어짐으로써 정이 많고 교양 있는 나가 정작 자신의 이웃에게는 무관심한 인물이라는 점이 부각되어 주제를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반전이 무슨 뜻인지 알죠? 그래요. 예상을 뒤엎는 상황, 예상을 뒤엎는 결과를 이야기합니다. 자, 이 사람은 주인공인 나는 장애인 시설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는데 정작 자기 이웃이 장애인이라는 사실을 몰랐던 무관심한 현대인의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다고 보면 되겠지요. 자, 이번에는 소설을 다섯 단계의 구성 단계로 나누어 중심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은 교과서를 펴고 교과서 부분에 이 구성 단계를 표시를 해주기 바랍니다. 먼저 발단 부분, 발단 부분은 백팔십일 쪽 끝까지입니다. 백팔십일 쪽 끝까지가 발단 부분인데요. 자원봉사를 하고 돌아온 나가 휴식을 취하는데 위층에서 소음이 들어오게 됩니다.
전개 부분은 교과서에, 자, 여러분 교과서 넘겨주세요. 교과서에 백팔십이 쪽 열아홉째 줄까지가 전개입니다. 계속되는 위층의 소음에 일주일을 참던 나는 경비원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위층에 항의를 하게 되지요. 위기 부분은 교과서 백팔십삼 쪽의 열일곱째 줄입니다. 교과서 백팔십삼 쪽 열일곱째 줄. 나가 직접 인터폰을 하여 위층 여자에게 항의를 하게 되죠. 자, 여러분 이번에는 절정 부분입니다. 절정 부분은 교과서 백팔십사 쪽 여덟째 줄입니다. 교과서 백팔십사 쪽 여덟째 줄 표시하시고 나는 위층 여자를 타이르기 위해서 슬리퍼를 선물로 준비하여 찾아가게 되죠. 결말 부분은 백팔십사 쪽 끝까지입니다. 휠체어를 탄 여자를 본 나는 너무 놀라고요. 자기 자신을 부끄러워하게 됩니다. 왜 놀랐는지, 왜 부끄러워하는지 여러분 알겠지요? 이번에는 이 소설을 이끌어 나가는 서술자이자 주인공 나에 대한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행동을 통해서 나의 처지와 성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심신장애인 시설에서 자원봉사자로 일한다는 것으로 보아 이 나는 마음이 따뜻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지요. 다음으로 고등학생인 두 아들과 가족들을 위해 항상 대기 상태에 있다는 것으로 보아서 나는 가족에게 헌신하는 중년의 평범한 가정주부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휴식을 취한다는 것으로 보아서 여유와 멋을 즐길 줄 아는 교양 있는 여성임을 알 수 있지요. 바로 여러분의 어머니라고나 할까요? 자, 주인공 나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도록 합시다. 자, 나는 이 층에서 들려오는 소음을 일주일 동안 참다가 인터폰을 하게 되죠. 이것으로 보아 나는 참을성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비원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의사를 전달하게 됩니다. 나는 품위와 예절을 중시하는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의의 피해자들을 대변해서 경비실에 자주 전화를 한다는 것으로 보아서 공동생활을 하는 아파트에서 공동생활을 할 때 지켜야 될 수칙을 중시하는 사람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갈등 발생의 원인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갈등 발생의 원인은요, 위층의 소음 때문인데요. 요즘 층간소음이라는 그런 갈등으로 아파트 생활에서 많은 갈등이 일어나고 있다고 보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 소설에서도 위층의 소음 때문에 갈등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자세한 것을 살펴보면 드르륵 드르륵 하는 소리, 그리고 불청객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불청객은 초청하지 않은 손님을 이야기하죠. 이것은 비유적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 이 층의 소음을 무거운 수레를 끄는 듯 둔탁한 소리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사실적이고 무지한 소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위층에서 나는 소음 때문에 나와 위층 여자와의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나는 위층의 소음 때문에 불쾌하고 위층 여자는 간섭받고 싶지 않지요. 나는 위층 여자의 무성의한 태도에 화가 났고 위층 여자는 나름대로 노력하지만 더 이상 소음을 내지 않고 살 수 없는 처지입니다. 자, 이번에는 소재에 나타난 의미를 파악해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모두 인터폰이 뭔지 알고 있지요? 자, 인터폰은 이웃과 직접 만나지 않고 의사를 전달하는 도구이고요. 직접 만나지 않기 때문에 인간적인 정인 단절된 삭막한 현대인의 생활을 드러내는 소재라고 볼 수 있지요. 공동주택 아파트는 대화의 단절로 인해 서로 이해하지 못하는 현대인의 생활 공간이자 대화와 사랑, 정이 메마른 공간입니다. 이번에는 슬리퍼와 휠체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리퍼는 소음을 줄여달라는 메시지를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수단이자 나의 심정을 전달하는 수단인데요. 이 슬리퍼는 이웃에 대한 무관심을 상징하는 소재입니다. 왜냐하면 위층 여자는 신발을 신을 수 없는 장애인인데요. 나는 이웃이 장애인인 줄도 몰랐기 때문에 슬리퍼를 준비해 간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웃에 대한 무관심을 나타내는 소재입니다. 다음으로 휠체어입니다. 휠체어는 소음의 원인이 되는 소재이고요. 위층 여자의 처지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 휠체어 때문에 극적인 반전을 가져오게 되고 갈등 해소의 계기가 되는 것이죠. 주인공 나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위층 여자는 휠체어를 탄 슬리퍼를 신을 수 없는 그런 장애인이었고요. 그걸 보고 반전이 일어나고 갈등의 해소가 되는 계기가 되기 때문이지요.
이번에는 나의 인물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처음에 나는 긍정적인 인물이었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물, 위층의 소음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인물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러나 후반부에 가서 나는 부정적 인물이 되는데요. 그것은 이웃에게 무관심한 인물, 위층 여자에게 상처를 준 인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물의 성격의 변화가 왔습니다. 이제 여러분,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죠. 이 소설의 갈래는 현대소설이고요. 길이가 짧은 단편 소설입니다. 성격은 현대인의 이웃에 대한 무관심을 비판한 비판적이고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상적이고 그리고 독자에게 교훈을 주는 교훈적입니다. 시간적 배경은 현대, 공간적 배경은 도시의 아파트. 이 소설의 시점은 주인공인 나가 나의 이야기를 쓰고 있죠. 그래서 일 인칭 주인공 시점입니다. 주제는 이웃에 대한 무관심한 현대인의 삶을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성 단계는 소설의 일반적인 구성인 오 단 구성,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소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소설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소재를 다루고 있고요. 인물의 행동을 통한 내면 심리 묘사가 두드러지는 소설입니다. 소설에서 인물의 성격을 제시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직접적으로 제시하는 방법은 그녀는 따뜻한 마음을 가졌다 하고 설명하는 방법이 있고, 이 소설에서처럼 인물의 행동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제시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그녀는 자주 장애인 시설에서 자원봉사자로 일했다. 이러면은 아, 이 여자는 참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구나 하고 인물의 성격을 제시하는데, 이런 제시 방법을 간접적 제시라고 합니다. 간접적 제시입니다. 자, 적어 놓으세요. 자, 세 번째, 글의 후반부에 극적인 반전을 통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떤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고요? 네, 현대인들은 이웃에 대해 너무 무관심하다 하는 주제를 반전을 통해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국어 B 수업 오늘 어땠나요? 중요한 내용들은 교과서에 꼼꼼히 필기를 해 두세요. 동평중 이 학년 학생 여러분, 그라제 선생님 국어 수업 시간 잘 들었나요? 파, 파, 파이팅! 오늘 수업 마치자.